올해 따상을 기록한 꿈비가 상장 넉 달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유상증자로 대규모 자금 조달을 결정하자 주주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유아용품 전문기업 꿈비는 올해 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상장 당일 시초가가 공모가 2배에 형성되고 상한가까지 오르는, 즉 따상에 성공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상장 후 좋은 흐름을 보이던 꿈비였지만 지난 25일 장마감 이후 200억 원 규모의 일반 대상 유상증자 결정을 공시하자 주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꿈비는 유증과 함께 무상증자를 단행하며 민심을 잡고자 했지만 주주들의 분노는 주가로 드러났습니다. 유무증을 결정한 다음 날인 26일 꿈비 주가는 9.97% 빠진 16,700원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주주들의 실망 매물이 출회된 것이죠. 유증의 방법이 일반 공모 증자라는 것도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대 주주가 유증에 참여하지 않고 일반 투자자에게 손을 벌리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이에 대해 일반적이진 않다며 상장하고 나서 돈이 필요해 바로 자금을 조달하는 기업은 거의 없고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주가치를 희석하는 증자 자체를 달가워하지 않는데 일반 공모 유증의 경우 매우 싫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꿈비 관계자는 일반 공모 유증 결정과 관련해 더 많은 투자자 모집을 위해서 결정했다며 또한 일반 공모 유증의 경우 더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부분도 고려했다고 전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한결입니다.